강원 춘천시에서 열린 국내 최대 규모 국내 박람회인 대한민국 지방시대 엑스포가 팔 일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는 이번 행사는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와 정부 열한 개 부처, 열일곱 개 시도 및 시도교육청 등이 함께해 지방자치분권과 균형발전 정책을 논의하고 지방시대 정책 성과를 공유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특히 문화체육관광부, 환경부, 조달청, 통계청, 산림청이 새롭게 참여하고 시도교육청 전시관도 별도로 설치되는 등 사상 최대 규모로 열렸습니다. 엑스포 기간 동안 강원특별자치도는 춘천시와 함께 다채로운 연계 행사를 마련해 엑스포를 더 풍성하게 했습니다. 엑스포 행사장 주변에 춘천 커피페스타와 강원 바이오엑스포 제이 회 춘천 창업엑스포, 엑스포 축하 공연 등을 열었으며 도내 열여덟 개 시군의 날을 함께 개최하여 시군 정책과 고향사랑기부제 등을 홍보했습니다. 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는 성공적인 행사 진행을 위해 함께 노력해주신 지방시대위원회와 춘천시 그리고 모든 행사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고 전하며 이번 엑스포를 통해 지방시대 실현에 대해 더욱 공감대가 확산되었기를 바라며 강원특별자치도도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로 힘차게 도약하며 지방시대를 선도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엘이디 화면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K바이오 산업의